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은 4월 2일 수요일, 날이 밝았고요. 삶의 외침 172일째입니다. 네, 오늘도 저는 이렇게 카메라에 대고 긍정의 힘을 담아 열심히 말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계속 계속 이 어려운 시국을 살아가다 보면 반드시 희망차고 좋은 날이 올 것이라 생각합니다. 그날이 오면 우리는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. 그래 되기 위해서 하루하루 힘내서 살아봅시다. 그렇게 살다 보면 반드시 경제적 자유도 이룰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러면 그 경제적 자유로 저도 살고 여러분들도 살고 우리 모두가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니 기죽지 말고 슬퍼하지도 말고 뚜벅뚜벅 한 발씩 걸어나가 봅시다. 그럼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